저기 싸우지 말아주세요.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아 그래? 아 싸는 거 아닌데. 야 볼펜 내게 훨씬 귀엽다 야. 뭐야 끝이야? 이거 복조 왜? 어 뚫어 뚫어 그냥 부셔 부셔.
일부러, 일부러 이 방을 주신 게 아닐까?
뭐?
야.
어 문이 안 열리네. 야 나 배고파.
먹어 거기 안에 있는 거.
1분 전에 부재중 떴네.
중국에서 갖고 온 거야.
봐봐.
뭔데?
중국에서 가져온 거라고? 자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아까 니가 던진 거.
지- 아
여기에 뭘 먹으라는 거야? 아 이걸 먹으라는 거구나.
내가 이거 던졌다고 어 연우한테 쳐맞을 뻔했어요.
이거 세 명이서 먹으라고?
야 근데 야 이 정도 그냥 주머니에 넣으면 낫지 않아?
진짜 멋이다 야.
얘들아 그래서 우리 언제 나가?
어머 열쇠다.
금방 금방. 잠깐만.
아 그냥 버리고 가자.
그럴까?
우리가 언제부터 기다려줬다고 그래? 갑자기 착한 척이야? 연초라 지금 다들 착한 척 해주는 거야?
너 왜 이렇게 신났어?
얘는 얘는 연철하신다.
엄마한테 내가 삐졌어.
아 맞네.
너 성적 얼마 나왔는데?
야 너 왜 그런 말을 해?
너 이 새끼 나랑 싸우자.
안 해?
너 건들면 안 되는 게 벌집이랑 여자 나이랑 성적이라고 했어.
아니 얼마 나왔는데? 너 왜 성적 거의 다 빼! 성적 빼.
나, 아 사람이 C뿔도 받을 수 있구나를 배웠고 1학년 때는 2학년 때는 아 사람이 C도 받을 수 있구나를 알았고 3학년 때는 아 사람이 D뿔도 받을 수 있구나를 알았어.
너 뒷불 받았어?
가야 해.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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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러니까 버리자고 우리가 언제부터 이렇게 기다려줬어.
야 일어나.
야 일어나 일어나 야 일어나 일어나.
야 그럼 립, 립밤 있는 사람 나 좀 빌려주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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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딴 거 없어.
없어 없어.
뭐?
야 립밤 아무도 없어?
없어.
아 너가 싫어하는 게 좀 있긴 해.
립스틱은 있어.
뭔데?
어 얘 뭐 붙었다.
그럼 주자.
아 주지 마.
아, 싫어하는 거래.
아 왜 이렇게 착해?
아니 너가 싫어할 수 있다고.
아, 싫어하는 거래, 그러니까.
이 시국 시거든.
아 좋아 좋아.
너 이 시국 싫어하잖아. 와 이런.
야 너 아직도 이 시국 립밤 써? 미친 거 아니야?
야 그럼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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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치사해서 안 좋아.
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배고파. 나 지금 방탈출하면서 배고파 한 30분 말할 예정이야. 그러니까 다들 각오하고 있어.
얘들아, 배고파. 빨리 풀면 안 돼? <laughs> 야, 초밥 빨리 먹자.
야 빨리빨리 야 대충 하고 와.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나 물 마실래, 얘들아.
김시은 씨 맞으신가요? 저희가 10분 정도 기다려 주셔야 돼요. 지금 손님이 안 나와서 10분 정도 기다려 주셔야 되고요.
막 그 계단 오르고 하는 게 귀찮아가지고 이제 막 점프 그냥 뛰어내리고 했더니 발바닥 아파 뒤지.
야, 나 허리 아파, 지금.
슬리퍼 신고 뛰어내리니까.
아, 나 완전 나 여기 다리 마비됐다니까 지금.
나는 길 가. 배고파. 나도.
아, 김영호.
뭐?
어, 이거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다.
아 진짜 쟤랑 얘기 안 해요.
맨날 우리가 눈치 보지.
저 또 꼰대들.
아, 18학번 눈치 보느라 너무 힘들다.
야 무슨 야 콧구멍으로 올라왔어.
너네 학교마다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게 뭐야? 명문 쌍가?
표 같은 거, 명쌍뱅고.
그거 뭐야? 표 같은 게 있다고?
표 같은 게 뭐야?
표 같은 거 있잖아. 네 글자로.
슬로건?
네 글자로 뭐, 누 땡땡 뭐 자주정신 뭐
아, 네 글자로?
뭐요 저딴 거는
고려. 고려 이런 거.
존나 구려 원.
명쌍뱅고.
그런 게 있어.
전대도 민족 전대잖아.
뭐 최강창민이냐? 뭐야 유명하지.
이명박.
아,
김연아 있잖아, 김연아.
어, 김, 완전 최고의 아웃풋은 김명박이라고 생각해.
아 김연아도 그러냐?
이명박 홀도 있지 않냐 거기 라운지 거기.
어, 이명박, 이명박 라운지도 있어.
아 진짜? 손석희 뭐하냐? 라운지 좀 진짜.
우리,
손석희 데스크 하지 그러면. <laughs> 아예 세탁 바꿔달라 그래 그냥 데스크로 뉴스 데스크처럼. 맛있겠다.
대박 인천이고
맛있겠다.
나한테 뭐라 해. 나한테 그러지 말고.
사가지고 얘들아, 내가 사는 거 아니니 맛있게 먹어.
야 기다려. 아 진짜 니 반칙이요.
자, 저희 마지막 건빠이.
깜빡.
응, 이거. 야, 누가 하나 줘봐.
건배. 뭐야?
인스타.
인스타 해야지.
구해랑. 아, 일단 예인이 먼저. 예인이.
야 이거 근데 우리 한 50분 해야 돼 이거 나오려면.
예인 유튜브 먼저. 잠깐만.
시작. 건배.
코리아 다, 다 아니야 아직.
외톨이야, 야.
외톨이야 외톨이야. 다, 다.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나 진짜 강승윤.
본능적으로 윤정씨 아 윤정씨 아니야.
윤종신 노래긴 해, 윤종신 노래긴 해.
그래 맞잖아.
풀링 정확히 말해.
강승윤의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본능적으로 느껴졌어.
나온다는 거야. 결혼까지 생각, 희성이 결혼까지 생각했어.
와. 이걸 어떻게 듣고 맞추냐?
했어. 같은 집, 같은 방에서 매일
방에서 같이 자고 까지
겨, 여기 생각. 아! 아! 여기 이제 후예
울었어, 울었어.
하려 했어. 아, 진짜 그 가쁨이 되고 아! 슬퍼서 아!
애기야 너무 귀여워.
야 얘나 일로
네 기억 안 나?
너나 애.
와. 왜 도망가 너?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우리 복고풍을 불러일으켰지.
어디까지 왔나 또 어디서 만나 내게로 왔나 랄랄랄랄라 I like you.
따라다따따따.
어.